네, 한 절 말씀이니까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아멘. 네, 오늘은 청년 이음 예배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매주 주일 오후 한 시 반에 어, 이렇게 청년들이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신앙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이들이 믿음의 또 신앙의 리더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청년들을 만나다 보면요, 또 청년들이 아니더라도 신앙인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은 종종 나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 질문이 뭐냐면 믿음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어, 저는 믿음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딱 떠오르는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요. 예전에 전 세계적으로 이 신유의 집회가 붐을 이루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도 마찬가지고 외국도 마찬가지였죠. 어떤 집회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하루는 집회를 인도하시는 분께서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암을 치료해 주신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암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 앞으로 나오십시오. 어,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갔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분이요, 어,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었대요. 치료가 될 걸 믿습니까? 믿습니다. 정말로 믿는다면 지금 가지고 있는 약들 버리십시오. 그리고 약 먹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이미 고쳐주셨으니까 그렇게 믿고 치료도 받지 마십시오. 라고 했답니다. 믿음을 가지고 이분은 약을 버리셨고요. 치료도 안 받으셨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돌아가셨답니다. 약을 먹으면 치, 어, 약을 먹으면 믿음이 없는 것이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약을 끊어라. 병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고치는 것이지 약으로 고치는 게 아니다. 이 선포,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리십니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처럼 느껴지십니까? 그런데 한편으로 또 생각해보면 이게 정말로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까? 이 이야기가 왜 말이 안 된다라고 우리는 느껴질까요? 그 이유가 현대의학적인 입장에서 이야기한다라고 한다면 저 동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는 언제나 기적적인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도 아니고 신앙과 이성이, 신앙과 의학이 서로 분리되거나 대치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이 이야기를 마주하면서 말이 안 된다라고 느껴지는 이유가 그냥 무모해 보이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된다면 어떠합니까?
약을 먹으면서 기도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기도하기 위하여서 약을 끊어야 한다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희생을 요구하는 믿음의 영역입니다. 때로는 사람들에게 무모함을 요구하는 믿음은 안전하지 않다라고 생각되는 경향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참 마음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내용이나 믿음의 본질을 보자면 믿음이란 이 세상 속에서 어쩔 수 없이 극단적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언제나 무모한 것입니다. 무모하지 않다면 믿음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라는 말이 무모해 보이지 않고 간단하게 느껴진다면, 쉬운 것처럼 여겨진다면 그것을 그렇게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 성령의 은혜도 있겠지만 믿져야 본전이다라는 생각으로 손해볼 것 없다라는 입장으로 믿음을 마주하고 있는 이 상품화된 복음 메시지 때문은 아닌지 우리의 신앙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는 고백, 그리고 나의 모든 소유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여러분들은 같은 고백이라고 느껴지십니까? 아니면 다른 고백이라고 느껴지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주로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진 소유를 팔라고 명하시는 것은 아니니까 둘은 같은 고백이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는 시각이나 내 인생의 결단의 무게를 본다면 이 둘은 그리 다른 고백이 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봅니다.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마주하면서 이렇게 대답할 때가 참 많이 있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은 것들의 증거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마주하다 보면요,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감이 안 잡힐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너무나 철학적인 이야기인 것 같아서 도대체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아니 어렴풋이 아는 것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이걸 그럼 우리의 삶에 어떻게 연결해야 될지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이 말씀을 굉장히 진지하고 영광스러운 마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 도대체 어떤 의미입니까? 먼저 이 말의 의미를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울이 보통 성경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실상이라는 단어는요, 사실 교회사에서 삼위일체 논쟁이 있을 때마다 논쟁의 대상이 되었던 단어인 휘포스타시스라는 헬라어입니다. 삼위일체를 논할 때에는 본질이라는 말로 번역되었지만 보통은 확신이라고 번역되어서 성경에서 등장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어느 쪽이든 어느 쪽으로 번역하는 것이 옳다라는 것은 크게 사, 중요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미래와 현재에 있어서 언제나 막연하거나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이고 실제하는 확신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 이 단어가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 고백에 따른 믿음을 가질 수 있, 으려면 그 고백이 삶 속에서, 삶 속에서 보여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소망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기업을 이어받을 자들임을 그리스도의 사역의 탁월함을 통하여서 강조했다면 그 영광스러움은 단순히 지식이나 인정이나 이런 것에서 끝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정했다면, 알았다면 그것이 우리의 삶에서 보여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믿음은 우리가 소망하는 것에 대한 확신이고 실제이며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소망하고 무엇을 믿고 살아가는지 우리가 스스로 확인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바라는 것에 대한 인정을 한다면 그건 단순히 교리적인 측면이고요. 그 바라는 것을 확신하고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영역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요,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칭의의 믿음하고는 조금 다른 믿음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요, 이 믿음을 믿음의 다른 면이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십니다. 인격적으로 그리스도와 관계를 시작하는 것도 믿음이고, 그리스도와 동행하면서 그 관계를 끊임없이 확인하는 것도 믿음이다라는 것이 이 믿음의 다른 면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십일 장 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요. 혹시 준비가 됐나요? 자막이? 네, 새 번역으로 네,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단순히 교리적으로 고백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걸 인정하는 것에서 끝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 움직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는 걸 믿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떠올리는 바로 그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이 살아 움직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히브리서를 읽다 보면 가장 많이 마주하는 단어가 바로 믿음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그런데 믿음의 선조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한번 보길 원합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엄청난 조롱과 핍박에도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고향을 떠났습니다. 믿음으로 자신의 외아들을 제물로 드렸습니다. 믿음으로 이삭과 야곱은 요셉에게 축복하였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이스라엘 자손의 출애굽을 선포하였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바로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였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고난받기를 기뻐하였습니다. 이러한 고난을 히브리서 기자는 십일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믿음, 눈에 보이는 믿음입니까? 보이지 않는 믿음입니까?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무엇인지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여주고 볼 수 있는 믿음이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걸어갔던 믿음의 모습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과연 무엇을 믿었습니까? 그들이 믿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언약이었습니다. 이 약속은 결국 메시아를 향한 말씀이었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바라고 소망하였던 그 약속, 그 약속의 실상과 증거는 이미 우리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사십 절의 말씀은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고대하고 믿었던 실상과 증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제사를 완성하셨고 그리스도는 친히 대제사장이 되어서 자신을 단번에 제물로 드렸으며 임마누엘로서 온전한 성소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들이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며 고난의 길이지만 묵묵하게 담대하게 걸어갔던 것 같이 이제 우리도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이 땅 가운데에서 고난과 역경과 슬픔과 눈물이 있다 할지라도 묵묵하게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살아내야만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사람들은 모두 메시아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약속의 실상이요 증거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라는 고백과 확신으로 믿음의 주요 나를 온전하게 하시는 이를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가 쓰였던 당시의 상황을 좀 마주하자면 그때 당시에는 기독, 기독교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로 개종을 했지만 자신들의 환경이 여의치 않아서 그리고 점점 무기력해져 가는 자신들을 바라보면서 또 옛날에 유대교에서 드렸던 제사나 종교 생활에 대한 향수로 인하여서 예전으로 돌아가려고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배교를 하려고 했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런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의 제사는 눈에 보이기 때문에 실감나고 유효하지만 우리가 드리는 제사는 가시적인 요소가 없기 때문에 실감나지 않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소개하고 있냐면요, 가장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그래서 모든 약속된 것의 실상이요 증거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며 믿, 메시아를 기다렸던 믿음의 선조들처럼 우리도 이미 오셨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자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 바로 히브리서 기자의 어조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십일 장 일 절의 말씀 바로 앞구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여기에서 믿음은요, 삶에서 보여주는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혼자 믿는 것이 아니고요, 지적인 동의가 아니고요, 지식적인 믿음이 아니고요, 삶으로 살아내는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면 삶 속에서 그분을 붙잡고 그분과 동행하여서 고난도 역경도 감당할 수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바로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그들의 독자들에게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면 그 믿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동행하고 계시는 그들의 삶의 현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구약의 백성들이 약속을 믿고 고난의, 고난의 길을 걸어갔던 것, 것과 같이 신약의 백성들은 이미 실현된 약속을 붙잡고 열악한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 히브리서가 오늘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교훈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렇게 살아내는 것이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을 쭉 읽다 보면은 참 재미있는 장면들이 등장합니다. 저는 삼십육 절부터 이어지는 말씀들이 굉장히 재미있는데요. 삼십육 절부터 이어지는 장면에서는 믿음으로 살아낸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영웅적인 사람들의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돌았더니 성이 무너졌다. 믿음으로 라합은 죽음을 각오하고 정탐꾼을 영접했는데 오히려 여리고에서 유일하게 살아남는 사람이 되었다. 믿음으로 다니엘은 사자굴에서 사자들의 입을 막았다. 믿음으로 다니엘의 세 친구는 용광로 속에 들어갔지만 불의 세력을 멸하고 살아남을 수 있었다. 믿음으로 어떤 사람들은 칼날을 피하였고 믿음으로 어떤 사람들은 전쟁에서 적군을 무찌를 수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이렇게 우리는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요, 이 모습들이요, 우리의 삶과 비추어 보면 어떠하신가요? 너무 다르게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우리 앞에 놓여진 상황과 믿음의 용사들이 처한 상황이 뭐 우리의 상황이 더 열악하다라고 말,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그런 기적들, 이러한 일들을 잘 경험하지 못하면서 살아갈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럴 때마다 사람들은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이 부족해서이다. 우리도 믿음으로 사자의 입을 막을 수 있고 우리도 믿음으로 불의 세력을 막을 수 있지만 우리의 믿음이 부족해서 믿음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라면 믿음은 보이는 것이라고 말해도 어렵지 않게 동의할 수 있겠죠. 그런데 저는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이 참 흥미롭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믿음은요, 세상에서 승리하는 비결이 아닙니다.
믿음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이 아닙니다. 믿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열거하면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만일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라고 말하면서 세상 속에서 승리하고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만 열거하고 있다면 우리가 믿음이 부족해서 고난 중에 있다는 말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살아갔던 많은 사람들은 극심한 환난 가운데에서 죽임을 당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긴 시간을 아픔과 고난 가운데에서 살아갔던 사람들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들도 모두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어서 고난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없어서 눈앞에 파도가 일 때마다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믿으며, 믿음으로 지키며 살려고 하니까 고난 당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고난을 극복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고난 중에서도 우리를 위하여 부끄러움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을 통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어떠한 환난 가운데에서도, 어떠한 슬픔 가운데에서도 오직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이 온전히 완성될 그날을 고대하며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의 말씀도 함께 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에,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이고 바라는 것의 실제인 줄로 믿습니다.
그저 막연하게 하나님께서 잘 되게 해주시겠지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의 실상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변하지 않으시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서 바라보았습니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이미 소유하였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를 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지금도 이 땅에서 그리스도와 동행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정윤의 모든 가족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과 동행함을 삶으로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을 통하여서 세상 가운데 보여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삶으로 믿음을 보이시며 삶으로 그리스도를 보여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